호이안의 저녁이 되었습니다. 밖에 나가서 저녁밥 좀 먹으려고요. 무슨 여기는 배가 두세 시간 한 번씩 고파요. 이런 식이면 하루에 5끼도 먹어야 될 판입니다. 저녁 되니까 좀 더 북적거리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되었습니다.
Hello.
오, 로컬 느낌 나네. 좋았어. 여기서 먹어볼게요. 분짜가 나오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분짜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분짜는 무슨 분짜죠? 야채 조금 나오고 생선 피시 볼인데 뭐 어묵이겠죠? 국수인데 무슨 맛일지 지금 감당이 안 되네요. 찍어 먹는 분짜인 줄 알았는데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3만 동이니까 이거 1,500원짜리입니다. 고프로라 저조도에서는 이렇게 영상이 구립니다. 배 타고요. 사람이 연초 같은 거 띄우고 하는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강에서 배를 타고 여기 강 근처에 앉아있는 거는 인도 바라나시 있는 가트와 약간 비슷하네요. 보시다시피 다리를 기준으로 해서 왼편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코스입니다. 뭐 참 타지는 않을게요. 저녁 되니까 안 보였던 한국 사람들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호이안 야시장이고요. 이쪽에 끝쪽이라 뭐 물건 조금 파는 거랑 먹거리 조금 있습니다. 바나나 아이스크림 만들기, 짝퉁시계, 먹거리.
피반미가 또 맛있다 그래서 피반미 지금 찾아가는 길이에요. 다음 위치가 나짱인데 나트랑이라고도 부르고요. 호이안에서 나트랑까지는 버스로 약 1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일반적인 반미집 것 같아요. 가격은 뭐 일반적이네요. 저는 일반 먹어보겠습니다. 메뉴가 한국어 메뉴도 있어요. 와, 이구아나 엄청 큰 애가 있어요. 호이안 3대 반미집 중에 하나라고 하는 피반미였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메뉴 시켰고요. 맛있네요. 개인적으로는 남칸? 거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빵이 훨씬 더 바삭바삭하네요. 짜거나 단맛이 가장 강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나트랑으로 출발합니다. 신투어리스트 호이안 지점에서 나트랑하는 버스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 여기서 작은 셔틀버스를 타고 큰 버스가 있는 데까지 이동할 것 같아요. Thank you. 신발을 벗고 봉지를 주면 슬리퍼를 넣고 탑니다. Thank you. 저는 6번 자리에요. 이렇게 다리 뻗을 수 있고 안쪽에 약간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보니 뭐 만차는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출발합니다. 만차가 아닌 상태에서 출발하네요. 좌석 보니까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예약한 것 같습니다. 이제 나트랑으로 11시간 걸리는 긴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출발 시간 지금 6시 10분 출발. 시간이 12시간 걸린 줄 알았는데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큰일 났네. 체크아웃 시간, 체크인 시간까지도 많이 남았는데 너무 일찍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찾았습니다. 비타민C 하우스. 이게 꽃이 가려 있어요. 그래서 안 보이는데 옆에 있는 이거 초록색 이 건물 때문에 이미지로 찾았습니다. 날이 밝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1시간 반 정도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스텝이 언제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미안해서 못 깨우겠습니다. 체크인도 early 체크인 승인을 해줬거든요. 오전 10시로. 그래서 더 기다리고 있고요. 주변에 상점들이 하나둘씩 문을 열고 있어요. 스텝이 이제 일어났습니다. 6시 40분이고요. 뭐 방에 왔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먹어볼게요. 어묵처럼 보이는데 일단 먹어보고요. 소고기로 들어간 포보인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끝. 비타민C 호스텔이 두 개가 있네요. 저는 그 중에 첫 번째 호스텔을 찾아왔고, 두 번째 호스텔은 1km 더 가야 된다고 합니다. 아씨, 새벽부터 2시간 기다렸는데 자기가 아니래요.
엄청 덥습니다. 덥고요. 매연 때문에 마스크 살려다가 없었어요. 지금 위치하고 있는 곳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좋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려고. 나트랑에서 조금 벗어난 지역이에요. 스쿠터 타고 놀러 왔는데 확실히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지 이런 배들이 정말 많습니다. 바다도 엄청 맑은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면 뭐 해산물 판매하는 곳이 되게 많습니다. 바오 폭포로 가고 있어요. 바오 폭포는 나트랑에서 20km가 떨어진 지점인데 택시를 부르거나 저처럼 스쿠터를 이용해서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스쿠터는 그 숙련자가 아니면 오는 길이 상당히 좋다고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숙련된 그 바이크 탈 수 있는 분만 스쿠터를 선택하여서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가는 길이 굉장히 시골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베트남 현지 사람들의 모습을 조금씩 구경하면서 갈 수 있습니다.
I'll be back.